2028년에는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올림픽이 개최됩니다. 그런데 올림픽의 오랜 역사와 함께해온 종목인 복싱이 퇴출 위기에 놓여 있다고 합니다. 공정성은 올림픽이 추구하는 핵심적인 가치 중 하나입니다. 모든 국가와 선수들이 동등한 조건에서 경쟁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고 이를 위해 다양한 규정과 정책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완벽한 공정성을 유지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문제이고 정치적인 요소, 심판의 오심, 도핑과 같은 이유들로 공정성에 대한 문제가 항시 제기되고 있습니다. 올림픽 프로그램에 속해 있던 종목이 퇴출되는 이유에는 다양한 이유가 있습니다. 팬들의 관심과 인기의 감소, 세계적인 경쟁력 약화, 등록된 선수의 수 감소, 올림픽의 가치에 부합되지 않는 이유 등 여러 가지 이유로 올림픽 무대에서 퇴출되는 사례들이 존재하지만 복싱은 매우 불명예스럽게도 부패와 비리 문제로 인해 올림픽 무대에서 퇴출당할 위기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정적인 이유에는 국제복싱협회의 부패와 비리가 깊숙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국제복싱협회는 세계 아마추어 복싱 대회와 올림픽 복싱을 주관하는 아마복싱의 기둥과도 같은 단체였습니다. 1946년부터 70년 동안 아마추어 복싱의 중추적인 역할을 주도하며 복싱의 역사를 이끌었지만 2016 리우올림픽 무대에서 국제복싱협회의 주도 아래 대규모 승부조작 혐의가 적발되면서 이 거대한 부패와 비리 문제로 인해 복싱은 올림픽 무대에서 퇴출 위기를 맞게 되었습니다. 당시 국제복싱협회의 회장직을 맡고 있던 우칭거 회장과 그 수뇌부들이 뇌물을 받고 일부 선수들에게 유리한 판정을 해주는 승부 조작을 벌인 것이 발각되었고 무려 14경기에서 승부 조작을 벌인 것이 사실로 확인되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경기에는 마이클 콘란 대 블라디미르 니키틴의 밴텀급 8강전 경기, 바실리 레빗 대 에브게니 티치첸코의 헤비급 결승전 경기, 조 조이스 대 토니 요카의 슈퍼 헤비급 결승전 경기, 케이티 테일러 대 미라 포코넨의 여성 라이트급 8강전 경기 등 14개 경기에서 승부 조작 혐의가 발견되었습니다. 2016 리우올림픽 복싱 경기에서 이렇게 많은 잡음이 발생하게 되자 국제올림픽위원회는 당시 복싱 경기를 주관했던 주심과 심판 36명에게 징계를 내리게 되었고 국제복싱협회 수장 우칭거 회장의 자격을 박탈시킴과 동시에 국제복싱협회를 올림픽 무대에서 완전히 퇴출시키게 되었습니다. 2020 도쿄올림픽과 2024 파리올림픽에서는 국제올림픽위원회가 직접 복싱 종목의 태스크포스를 맡게 되었지만 국제올림픽위원회는 2028 로스앤젤레스 올림픽에서는 복싱 관련 프로그램에 관여하지 않을 예정이고 현재의 상황이 그대로 이어질 경우 올림픽 무대에서 복싱이 퇴출당하는 건 기정사실화가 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2016 리우올림픽 대규모 승부조작 스캔들 사건은 개인이 아닌 단체의 부패와 비리 문제로 발생된 올림픽 역사상 가장 추악한 부패 사건으로 남게 되었고, 올림픽의 오랜 역사와 함께 달려왔던 복싱은 퇴출이라는 커다란 위기를 맞게 되었습니다. 현재 복싱 시장에서는 국제올림픽위원회가 새로운 복싱 단체를 임명하고 다음 올림픽에서 복싱을 퇴출시키지 않을 것을 결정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대안으로 국제복싱협회의 자리를 대신할 월드복싱이라는 단체가 2023년에 설립되었고, 올림픽 복싱의 태스크포스를 맡아 운영하고 세계 아마추어 복싱을 주도하는 단체로서 인정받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제복싱협회는 러시아 국적의 우마르 크렘레프가 회장으로 있고, 러시아의 국영기업이자 푸틴의 중요한 전쟁 자금줄로 불리는 에너지회사 가즈프롬에서 국제복싱협회를 후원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정치적인 문제가 번지게 되었고, 미국, 영국, 우크라이나, 아일랜드 등 반러시아 국가들이 국제복싱협회를 탈퇴하고 국제복싱협회가 주도하는 모든 경기에 불참하는 사태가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현재 국제복싱협회는 올림픽 다음으로 큰 대회인 세계선수권 대회를 주관하고 있지만 2023 타슈켄트 세계선수권 대회부터는 미국, 영국, 우크라이나, 아일랜드 등의 복싱 강호국들이 대거 불참하는 반쪽짜리 대회로 전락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국제복싱협회에는 러시아, 우즈베키스탄, 쿠바, 프랑스, 중국 등의 국가들이 주류 국가로 활동하고 있고, 월드복싱에는 미국, 영국, 독일, 이탈리아, 호주 등의 국가들이 주류 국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최근 국제복싱협회를 탈퇴하고 월드복싱의 회원국이 되었으며, 국제복싱협회와 우호적인 관계에 있던 카자흐스탄은 게나디 골로프킨의 영향력에 힘입어 월드복싱의 회원국이 되기 위해 공식 신청서를 제출하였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복싱은 올림픽의 퇴출의 위기 속에서 신생단체인 월드복싱을 주축으로 커다란 변화를 일으키고 있고, 올림픽의 긴 역사와 함께했던 국제복싱협회는 국제적인 신뢰를 잃고 허망한 몰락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미들급의 황제 게나디 골로프킨이 위기에 빠진 복싱을 구하기 위해 등장했습니다. 게나디 골로프킨은 2024 파리 올림픽 카자흐스탄 올림픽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명되어 2024 파리 올림픽에서 조국인 카자흐스탄을 이끌었고, 현재는 월드복싱의 올림픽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명되어 올림픽 무대에서 복싱의 퇴출을 막기 위한 선봉장으로 나서게 되었습니다.
저는 복싱을 올림픽 종목으로 계속해서 보존시키는 것을 최우선 과제로 하고 있고 정직, 공정성, 투명성이라는 올림픽 가치에 부합하는 것을 내세우며 국제올림픽위원회와 긴밀히 협력할 계획입니다. 저는 프로 선수로서의 제 경험이 월드복싱에서 체계적인 작업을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확신하며 공동의 노력을 통해 복싱의 발전에 새로운 원동력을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 해야 할 일이 많을 것 같습니다.
현재 아마추어 복싱 무대에는 강력하고 공정한 수호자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게나디 골로프킨은 긴 선수 생활 동안 단 한 번의 잡음이 없었던 공정하고 도덕성 높은 인물로 평가되어 왔습니다. 항상 강자의 위치에 있었지만 약자를 무시하지 않았고 상대를 헐뜯거나 비방하지 않았으며 조용하고 신사적인 일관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월드복싱은 공정성이라는 올림픽 가치에 가장 부합하는 인물인 골로프킨을 올림픽 위원장으로 추대하였고 월드복싱과 골로프킨은 올림픽 무대에 계속해서 복싱을 유지시키기 위해 고군분투하며 싸우고 있습니다.